제가 리빌딩을 이번에 좀 했는데 델피에로 지알유 팔고 이피 키에사로 샀습니다. 빠따 좋고요, 빠르고요, 뭐 크로스도 되는, 커브도 높고 헤더 안 되는 거? 근데 강뚝을 달아주긴 했습니다. 움직임 좋은 키에사로 바꿔봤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이 다 바뀌었죠 거의. 풀백 원래 잠브로타랑 누구 썼지? 칸셀로. 아 걔는 둘 다 너무 불안하더라고. 그래서 칸나바로 급여를 그냥 과감하게 낮췄어. 자, 루시우 국합니다. 매물 하나 딱 올라와 있길래 바로 샀어요. 수비 스탯 좋고 속력 가속력 나쁘지 않고 키 크고 몸무게 좋고 보통이고. 그리고 마지막 우풀백이 맥케니. 실제 유벤투스 스쿼드에서도 풀백으로 많이 뛰고 살짝 땜빵이에요. 어디든 다 뛸 수 있는 완벽한 육각형. 달리기도 빠르고요. 뭐 슛도 어느 정도 되기는 하고, 그리고 크로스도 되고, 수비력은 뭐 거의 센터백이에요. 그래서 이런 애를 풀백으로 쓰고 있다. 그래서 요 네 명이 이번에 신규 영입생인데 과연 만족스러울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들어가시죠. 와, 수비 빡빡한 거 봐. 야, 어디다 헤딩하냐. <laughs> 아, 또 찍었네. 어? 들어가네. 키에사 움직임 봐. 앙! 나이스! 좋았고. 키에사가 진짜 확실히 델피에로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음. Good! 오! 루시우 태클 너무 깔끔했고 나이스. 야. 어? 내가 뺏었는데 분명히. 야, 나 어디가 있냐? 아, 커서가 제로 안 바뀌어. 튀람으로 바꾸려고 계속 눌렀는데 <laughs> 골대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그냥. 나이스 튀람. 어그로 빠졌다. 나이스. 낚였죠? 뭐야? 오, 나이스! <laughs> 상대도 실수했다. 어? 나이스! 재밌었다. 어우, 마지막에 개쫄깃했네. 어우씨.
골이다. Nice! 시간차 공격 너무 좋았고. 점프. 먹혔는데? 어, 뭐야? 개꿀. 제발. 어휴, 드디어 잡았다. 가라! 가라! 니어 차버리면. 예? 뭐예요, 이거? 으! 예? 반칙! 앙. 되나? 바조는 안 됐고. 맨 아래.
Nope.
으! 오, 야, 이거 못 뺏었어? 이거 어떡하지? 위에 버려. 위에 버려도 못 막았다고? 와, 진짜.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뭐, 독일. 야미! 내 애초에 앙리한테 중계 제트에스로 줬어야 되는데. 야, 이거 먹혔다. 막았다! 이걸 왜 니어를 찾지? 앙! Nice. 아, 맥케니가 크로스 quality가 나쁘지 않네. 오, 뭐야? 골이다.
Nope.
아, 게이지 너무 많이 채웠어. 앙리 줬으면 골이었는데. 수침 풀고 쭉. 그치. 어떻게 할까? 접어버리면.
Nope.
안 돼. 시우형 좋다. 비상. 노비상. 시우형 nice. 야, 이거 어떻게 막아? 어, 시우형 <laughs> nice. 아, 시우형 좋다. 일단 뛰어보자. 뺏기겠는데? 접는 척 한번 살짝 해주고, 접는 척 살짝 해주고, 접는 척 살짝 해주고, 안으로 주고, 뒤에 주고, 디디. Nice. 접는 척 한 세 번 해주니까 좋아 죽는데요? 여러 번 당했으면 학습해야지.
톡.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국한데? 맞아? 어, 동선 잘못 잡았다. 나이스! <laughs> 첫골 너무 아다리가 맛있는데? 조금 성능았겠는데? 오버랩 좋고. 골이다. 나이스! 방금 앙리 돌아뛰는 움직임 보신 분, 이게 앙이다. 메케니야. 나 건장이라고. 위로. 으아! 어, 위에? 나이스! <laughs> 공일도 못 건드리고 죽여버렸는데 무슨 물음표는 물음표야. 나이스. 니어다? 아니네? 이걸 뻔하게 팔을 차? 그냥 W만 누를걸. 키컨 반대로 했다. 아씨. 나이스. 끝까지 봐버려. 나이스. 이게 앵리. 앙. 으아. 에라이. <laughs> 방금 어땠어? 좀 맛있지 않았나? 나이스 삼 점 차. 네 번째 골이 뭐였지? 대답을 해주고 싶지만 게임부터. 아유, 잘 봤다. 아, 이것도 잘했다. 와, 씨. 오늘 수비를 너무 못한다, 근데.
아, 이게 뭐야! 개같이 먹히네 오늘. 그럴 수 있어. 아, 내가 제트디에 너무, 아, 근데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내가 안 찰 수가 있냐고. 아, 유튜브에 계신 건 아는데. 어! 야, 봐줘! 어? 나이스! <laughs> 아, 이거, 어, 된다. 앙! 어, 알고 있었어요. 으! Nice! Good! 어, 만들려고 하나? 와우! 앙! 이게 앙리지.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좋아. Good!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아까 앙리 피티에스디 제대로 왔나 보네. 키컨 그냥 땡겨버리시네. 맛있다. 오, 제꼈어. 뭐야? 아까부터 이렇게 먹히네? 힛! 와, 잘했다, 이거. 인정. 우, 끼에사. 델피에로랑 다르다니까. 근데 저 말을 왜 하는 건데? 꾸역꾸역 승급을 했네요. 나이스. 그러면 새로 리빌딩한 애들 리뷰 잠깐만 하고, 일단 키에사 확실히 제트디는 델피에로보다 훨씬 맛있어. 그러니까 델피에로보다 더 안 좋은 점을 못 찾겠어요. 움직임 좋고 달리기 빠르고 체감 좋고 슛 좋고 뭐 크로스도 괜찮고 무조건 키에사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델피에로보다? 그래서 어쨌든 키에사 합격. 그다음에 뭐 캄비아소랑 맥케니는 사실 뭐 이렇게 눈에 띄는 활약을 한 적은 없어서, 맥케니는 덩치 커서 수비 잘해주고 캄비아소는 움직임이 공격적이라서 오히려 풀백 오버랩 상황이 더 이쁘게 잘 나오는? 그리고 루시오는 막 눈에 띄게 좋은 건 아닌데 안 좋지도 않아요. 그냥 쓸만하다? 딱 십 조? 이 이상의 값을 하는 것 같진 않고 이 이하의 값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딱 십 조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가볼게요. 내일 봐요. 바이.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